공집합부터 시작해서 집합기원에 원소가 하나씩 있는 거 이렇게 또 5, 두 개씩 있는 것도 있겠지, 그지? 1, 3, 그 다음에 1, 5, 그 다음에 3, 5가 있어. 그 다음에 세 개 다 있는 거 1, 3, 5가 있겠지, 그지? 이게 부분집합이야. 그럼 부분집합을 모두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이 8개를 다 써주면 돼. 자, 근데 만약에 1, 3, 5, 7, 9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쓰기가 힘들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개수를 물어볼 때는, 자, 개수. 어떤 개수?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볼 때는 2의, 자, 여기 원소가 몇 개 있어? 3개 있지? 2의 세제곱만큼이 뭐가 된다? 원소의 개수가 되는 거야. 몇 개야 원소의 개수는? 8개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거지. 알았지? 만약에 A가 1, 2, 3, 4야. 여기에 부분집합의 개수를 모두 구하시오 그러면 이렇게 다 써야 돼. 근데 부분집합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하면 2의 원소가 몇 개야? 4개야. 4제곱해서 16개다 이렇게 얘기만 하면 된다 이거지. 알았지? 자, 2번. 진부분집합이라는 게 있지, 그지? 진부분집합은 진짜 부분집합이야. 가짜 부분집합도 있는 거냐? 그건 아닌데. 부분집합이라는 얘기는 어떤 집합에 포함되는 거야. 알았니? 하나가 이만큼 크면 부분집합은 걔보다 작은 애가 돼야 된단 말이야, 원래는. 알았지? 근데 얘하고 얘는 서로 어때? 똑같은 거잖아, 그지? 똑같은 거를 포함된다, 속한다, 이렇게 얘기 못 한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진짜 부분집합은 얘 빼고 얘네들만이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란 얘기지, 알았지? 그러면 진짜 부분집합은 자기 자신, 1, 3, 5 갖고 있는 자기 자신 빼고 나머지들이 진짜 부분집합이야. 그러면 진짜 부분집합의 개수가 몇 개냐 그러면 전체 부분집합의 개수 원소 3개지. 3개 중에서 자기 자신 하나를 이렇게 빼주면 된다 이거지. 알았지? 이게 진짜 부분집합의 개수가 되는 거야.
그럼 2의 2제곱이에요.
뭐가?
2의 2제곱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디 2의 2제곱이지?
빼기 1이면 1의 제곱 아니에요, 그냥?
8 빼기 1은 7이지 그냥.
아니구나. 저거부터 해줘야 되구나.
8 빼기 1은 7이야. 그지?
네.